안녕하세요. 찬드라 여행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산광역시 금정산에 조성되어 있는 금정산 숲속길 중에서 금강공원 후문에서 출발하여 만덕 1터널길까지 걸어본 영상입니다. 이 코스는 편도로 약 3km쯤 되는 거리입니다. 금강공원 공영주차장에서 육교를 건너면 금강공원 후문이 바로 나옵니다. 가다가 부산 민속예술관 입구에서 오른편 길로 올라가다가 소림사에서 왼편 길로 갑니다. 소림사에서 조금 더 나아가면 갈림길이 나오는데 여기서 갈 때에는 오른편 길로, 올 때에는 왼편 길로 내려왔습니다. 금강공원 후문을 통과하면 바로 만남의 장소가 나옵니다. 여기서 직진하면 금강공원 정문 쪽으로 가는 길이고 앞에 보이는 건물은 해양자연사 박물관입니다. 우리는 오른편 부산민속예술관 쪽으로 올라갑니다. 갑자기 부산에서는 보기 힘든 눈이 오네요. 많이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가다가 오른편에 소림사가 있고 직진하면 금정산으로 올라가는 등산로입니다. 우리는 왼편 숲속길로 갑니다.
여기서 두 갈래 길로 갈라지는데 조금 가다가 두 길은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오른편 길로 가고 올 때에는 왼편 길로 나옵니다. 여기서 아래쪽 길과 만납니다. 여기서 부산대학교 운동장 쪽으로 가는 숲속 길도 있습니다. 가다가 멋진 휴식 공간도 있고요. 조금 더 가면 작은 연못이 나옵니다. 연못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케이블카 탑승장과 금강공원 정문으로 통합니다. 우리는 연못에서 데크길을 따라 만덕 1터널길을 향하여 계속 나아갑니다. 쉼터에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제 만덕 1터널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도로를 따라 계속 나아가면 만덕 1터널이 나옵니다. 우리는 여기서 발길을 돌려 출발점으로 돌아갑니다. 금강공원 후문에서 약 3km를 걸어왔네요. 우리는 여기서 올 때에는 위의 길로 왔지만 갈 때에는 아래 길로 갑니다. 도룡뇽 서식지, 작은 연못도 지납니다.
두 번째 도룡뇽 서식지이네요. 여기는 올 때 지나왔던 갈림길입니다. 이제 우리는 소림사 옆 소나무 숲길을 따라 금강공원 후문 쪽으로 내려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